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설이네 정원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일주일 넘게 폭우가 쏟아졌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꽃들이 마음껏 피지 못하다가 드디어 햇살이 쨍하고 비치니까 꽃들이 너도 나도 활짝활짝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꽃들을 보, 보고 감동을 받지 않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특히나 폭우에 약했던 이 사피니아 중에서도 음, 전혀 녹지 않고 이렇게 꽃을 활짝 피우는 아이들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요 사피니아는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자연 발화율이 아주 높죠. 그래서 노지에 심으신다면 내년에 이 주변에 사피니아가 정말 많이 생길 거예요. 새순들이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요. 그 아이들이 사피니아가 정말 많이 생기니까 올해만 이렇게 사피니아를 노지에 한번 심어보세요. 그러면 요 아이들이 내년에는 정말 사피니아 밭이 뭔지 <laughs> 아실 거예요. 정말 사피니아 번식이 잘 되거든요. 노지 활동이 안 된다고 해서 서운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사피니아는 노지에만 심으면 이 주변이 정말로 사피니아 밭을 되는 거는 순식간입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 아이들은요, 제가 화분에 심었는데요. 비가 많이 내리게 되면 요 아이들이 힘들어지죠. 그래서 요 아이들은 벌써 제가 세 번째 싹둑 잘랐더니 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요 아이들은 페추니아인데요. 제가 일주일 전에 구매를 했었고 요 아이들이 심어서 자리를 잘 잡은 모습입니다. 요 페추니아도 제가 심어 보았는데요. 요 아이들도 내년에 노지에 심게 되면 씨앗이 자연 발화돼서 이 아이들도 주변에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좀 제가 처음 심어보는 색상으로 구매를 했었었는데요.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고 이렇게 심어봤는데 요 아이들은 또 요 아이들대로 어, 아름다움이 또 있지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폭우를 견뎌낸 이 아이들은 꽃만 피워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laughs> 이렇게 햇살이 좋은 날 꽃들을 보면 안 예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낮 달맞이 꽃인데요. 밤에 피는 달맞이 꽃들은 많이 보셨을 텐데 요 낮 달맞이 꽃은 분홍 꽃을 피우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노지 활동이 아주 잘 되고요. 주변에 씨앗을 퍼뜨려서 정말 많이 주변에 낮 달맞이 꽃이 많이 생깁니다. 게다가 요 아이는요, 봄부터 꽃이 폈다 졌다 또 폈다 졌다 계속 피는 아이예요. 그래서 가을까지 계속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가 낮 달맞이 꽃이지요. 어, 향도 좋고요. 그래서 향 달맞이 꽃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낮 달맞이 꽃을 한번 키우시면은 주변에 낮 달맞이 꽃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체리 세이지인데요. 저희는 체리 세이지를 한 포트 구매를 했는데요. 이 아이들은 삽목을 해서 여기저기 옮겨 심었습니다. 너무도 예쁘죠? 이 생김새가 너무 앙증맞고 아기 꽃가신같이 생긴 <laughs> 체리 세이지가 예쁘게 여기저기 피었습니다. 새빨간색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그리고 어, 끝은 새빨갛고 안쪽은 하얀 한입 세이지, 어, 한입 세이지도 있는데요. 이 아이는 모두 다 빨간 체리 세이지입니다. 이 아이들은 허브가라 향이 아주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는 클라마티스인데요. 클라마티스는 대부분 봄에 핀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클라마티스는요, 봄에도 피고요, 여름에도 피고요, 가을에도 핍니다. 그런데 만일 올해 구입을 하셨다면 이 아이가 충분히 노지 월동을 하고 난 다음 더 튼튼해지면 꽃이 아, 또 봄, 여름, 가을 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렇게 음, 여름에도 꽃이 피는 아이가 바로 클라마티스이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폭우가 많이 쏟아지고 이런 경우에도 활짝활짝 꽃을 피우는 게 클라마티스입니다. 봄에 비하면 클라마티스 꽃의 크기도 작고요. 그리고 어, 꽃에 피는 개수도 훨씬 적습니다. 하지만 이 폭우에 이렇게 꽃을 피우는 아이는요, 한 송이 한 송이가 저한테는 너무 귀하고 너무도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예쁜 보라색 클라마티스 그리고 자주색 클라마티스가 꽃을 이렇게 피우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클라마티스는요, 씨앗을 받아서 이렇게 번식을 하시기보다는요, 이 아이들은 삽목이 잘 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삽목을 해서 번식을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어, 묵은 가지를 봄 정도에 순을 이렇게 흙에다가 묻어 놓으면 그 아이들도 시간이 지나면 뿌리가 나오거든요. 저희 집에 키우고 있는 자주색 클라마티스는 그렇게 휘무지 형식으로 뿌리가 난 아이들도 있고요. 또 삽목을 해서 다른 곳에 옮겨 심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마 클라마티스를 구입을 하시려면 봄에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버베나인데요. 버베나는 정말 제가 칭찬을 많이 하는 아이 중에 <laughs> 하나지요. 버베나 색상은 정말 다양하고요. 노지 월동은 안 되지만 이 아이는 저희가 한 포트 구매해서 정말 많이 번식을 시켜놨어요. 공중뿌리 번식이 정말 잘 되는 게 버베나이거든요.
요 버베나는요, 공중뿌리를 내서 여기저기 심으면 되는데, 제가 키워보니까 작년부터 쭉 키우다 보면서 느끼는 건데요. 어, 버베나 중에서 요 빨간색 버베나는요, 위로 높이 키가 크면서 그리고 번식도 아주 잘 되고요. 성장 속도가 다른 버베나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버베나를 많이 늘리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어, 요 아이들을 많이 보고 싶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저는 빨간색 버베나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예쁜 거는 여러 종류의 버베나가 많이 있어요. 색상이 정말 다양하거든요. 저희 집에 이렇게 투톤 분홍색 버베나도 있는데요. 요 아이들도 공중뿌리 번식은 잘 됩니다. 하지만 빨간색 버베나보다는 성장 속도가 빠르지는 않아요. 그리고 빨간색 버베나는 위로 직립형처럼 위로 쭉쭉쭉 뻗어가면서 아주 시원하게 잘 자라는 아이인데요. 다른 아이들은 빨간색보단 좀 덜하다는 걸 <laughs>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만데빌라인데요. 덩굴성 식물이기 때문에 지지대를 세워주시면 위로 충분히 잘 자라나는 아이가 만데빌라지요. 노지 월동은 안 되지만 겨울에 실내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죠. 근데 요 만데빌라가 저희는 작년에 빨간색 만데빌라를 키웠었는데요. 올해는 이렇게 분홍색 만데빌라도 나와 있어서 저는 분홍색 만데빌라를 키우고 있습니다. 만데빌라는요, 물빠짐이 특히 좋아야 하고요. 햇살이 어느 정도 잘 비쳤을 때 잘 자라나는 아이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